당신은 글래미스의 영주이고 코우드 영주까지 되셨으니 그 다음 것도 되셔야죠. 하지만 당신은 마음이 아파서 걱정이에요. 높은 자리를 탐내지만 점잖게 얻으려 하고 나쁜 짓 안 하면서 어떻게든 손에 넣고 싶어요. 위대한 글래미스의 영주님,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. 원하면 행동해라. 우선 재범쌤께 연기의 기초부터 탄탄하게 배울 수 있었고, 또 제가 연기를 시작하기 전 오래 해왔던 스트리트 댄스에서의 장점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작품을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셔서 그게 저의 가장 큰 비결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당신의 그 뜨거운 입김을 잊을 뻔했군요, 존 프락터. 저희가 괜히 바보짓 하고 있는 거예요. 어젯밤에 우린 숲속에서. 저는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신감을 갖고 본인의 매력을 충분히 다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가자 연기학원에서 대학 가자!